네, 공공 유틸리티 조달 사업에 참여하는 방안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경 분야부터 건축까지 모든 분야에 걸쳐 참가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더구나 소수계 사업자일 경우에는 우대 혜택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전용 기자가 조달사업 세미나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건축자재 회사를 운영해온 신영수 씨. 최근 해외 수출이 둔화되면서 조달 사업에 눈을 돌리게 됐습니다.
건축 자재, construction material 어 그거를 한 이십 년 했어요. 이제 어 원래 export를 했었는데 export가 slow 해가지고 local business를 좀 develop 하려고 그래서 좀 알아보러 왔습니다.
업계의 치열한 경쟁을 벗어나 새로운 기회를 위해 조달 사업 진출을 준비해온 한인 건설회사들도 있습니다.
어, 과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하는 걸 갖다가 한 오 년 전서부터 이제 준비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certificate가 필요한 부분들은 다 저희가 획득을 했습니다.
공공 유틸리티 기업 등 주류 조달 사업에 대한 한인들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수계나 여성, 장애인들을 우대하는 만큼 한인들이 진출하기에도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한인들이 많이 진출해 있는 조경업부터 건설업 등 분야의 수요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같이 contract를 맺어서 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이제 화장실 휴지를 공급하는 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파이프라인을 까는데 필요한 그 엔지니어 기술 공학적인 이제 consultation도 할 수 있고.
한인들이 조달 사업에 참여하기 위한 자격 취득을 무료로 돕는 비영리 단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무료 상담이나 그리고 관련된 세미나 그 아니면은 일대일로 어, 그분들이 certification 받기까지 저희가 옆에서 가이드를 해드리고 bid를 진행하기 때까지 저희가 옆에서 보조로 옆에서 서류를 같이 검토해드리는 모든 전반적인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오늘 설명회를 개최한 엘에이 총영사관은 한인들의 주류 조달 사업 진출을 지속적으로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그 이걸 계기로 이제 우리 한인들이 우리 커뮤니티끼리 이렇게 비즈니스도 하지만 이런 주류사회 주요 어떤 공공 기업들하고 이런 비즈니스 기회를 얻게 되면 그 한 발 두 발 더 크게 성장하는.
한번 진출하면 안정적인 사업을 이어나갈 수 있는 주류 조달 사업. 한인 기업들이 경기 불황을 극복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